자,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 변형인데요. 이제 두 개하고 이제 분수꼴 말고 세 개짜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예요. 두 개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. 그러면 합과 제곱의 합이 있으면 뭘 구할 수 있다? 그죠? 곱을 구할 수 있는데 세 개짜리이기 때문에 둘 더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얘기하는 거죠. 자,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한번 출발해보죠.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변형을 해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ab, bc, 아, ca. 예, 이렇게 한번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놈은 이제 십오다라고 주어졌고요. 이놈은 삼의 제곱 구가 되겠습니다. 그 두 배의 ab, bc, ca. 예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얘를 넘기고 넘기면, 그죠? 한번 그냥 쓸까요? 네, 두 배의 ab, bc, 씨에이는 좌변 넘겼습니다. 십오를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오가 돼서 마이너스 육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. 양변을 이로 나눠주시면 에이비, 비씨, 씨에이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예, 두 곱의 두 곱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, 자, 요 놈을 해야 되겠죠? 자, 요 놈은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 뭐 하고 싶어지세요? 오케이, 통분하고 싶죠? 예, 맞습니다. 저도 그러고 싶어요. 그래서 A, B, C 분의, 자, 여기는 그럼 B, C를 곱하면 되죠? B, C. 자, 여기는 그러면 예, 어, 분자 분모에 씨에이를 곱하면 되겠고요. 요 놈은요, 분자 분모에 예, 에이비를 예, 똑같이 곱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끝났네요. 자, 곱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주어졌고, 요 놈은 여기서 마이너스 삼이라는 놈을 구했습니다. 정답은 얼마다? 네, 삼이다. 이렇게 해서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아, 마찬가지. 자, 합과 두 곱과 아, 곱이 주어진 상태에서 얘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. 자, 먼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부터 한번 써볼까요? 자, 는 요것도 한번 써볼게요. 자, 요놈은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A제곱, B제곱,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렇게 되겠고요. 플러스 삼 에이비씨 이렇게 되겠습니다. 나머지 다 됐는데, 자, 요 놈이 없네요. 제곱의 합이 없네요. 그 제곱의 합을 여기서 한번 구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요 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변형을 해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예, 에이비, 비씨, 네, 씨에이 네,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겠습니다. 괜찮죠?
자, 요 놈은 자, 루트 이 제곱하면 이가 되겠고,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 플러스 일 돼서 얼마? 네, 삼이라는 놈으로 예, 풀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요 놈은 루트 이고요. 자, 제곱에 하면 삼이라고 금방 썼고요. 자, 요 놈은 우리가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마이너스에 요 놈이 되죠. 그러니까 플러스 얼마? 네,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플러스 삼에다가 요거 곱하면 삼, 그냥 바로 쓰죠. 예, 요건 그냥 바로 계산이 되겠다. 그죠? 예, 세 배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그럼 분배하면 삼 루트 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돼서, 자, 요놈 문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이 루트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죠. 얘까지 계산하면 얼마다? 네, 이 루트 이다. 이렇게 해서 예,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아, 조금 까다롭네요. 자, 합이 주어졌고, 아, 그 다음에 역수의 합이 주어진 상태에서 제곱의 합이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자, 우리가 해야 될 내용. 먼저 합과 제곱의 합이 있으면 예, 두 곱을 구할 수 있다. 두 개씩 곱한 거를 더한 거. 맞죠? 그래서 여기 먼저 일단 가보는 게 낫겠네요. 네, 이렇게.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, 비씨, 씨에이. 네, 이렇게 일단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요놈은 육이다라고 주어졌고요. 자, 요놈은 사니까 사, 사, 십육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, 비씨, 씨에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요놈 넘어가면 좌변으로 넘길게요. 비씨, 아, 씨에이는 요놈 우변으로 넘기면 십이 되나요? 네. 그래서 이로 나눠주시면 에이비, 비씨, 씨에이는 오라는 놈을 하나 얻었습니다. 됐죠? 자, 두 번째. 자, 이번엔 역수. 아, 요거 A분의 일 한번 쓰죠. 예, B분의 일, C분의 일은 자, 뭐 하고 싶어요? 그죠? 당연히 통분하고 싶죠? 방금 전에 한번 했으니까 에이비씨 이렇게 통분하면 에이비, 비씨, 네, 씨에이 이렇게 통분이 가능합니다. 됐나요? 자, 요 놈은 지금 이분의 오다라고 주어졌고요. 아이고, 이거 잘리는 거 아니겠지? 자, 에이비, C분의 자, 요 놈은 방금 전에 오다 이렇게 위에서 구했습니다. 따라서 요거는 뭐 똑같으니까 없어지고요. 에이비씨는 얼마다? 네, 이가 된다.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됐죠? 자, 세 번째. 아, 요놈입니다. 요놈. 자, 요놈 또 통분해야 됩니다. 자, 통분하면 A제곱, B제곱, C제곱분의 똑같이 마, 마찬가지예요. A제곱이니까 이걸 다 곱하면 되죠? 똑같습니다. 그냥 어, 한번 해드릴까? 음. 여기는 분자분모에 A제곱, B제곱을 곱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에는 B제곱, C제곱을 곱하면 되겠죠. 네. 그냥 A, B, B, C, 씨에이인데 제곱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분자분모에 C제곱, A제곱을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걸 다시 한번 써보게 되면 A, B, C 요놈의 제곱에서 자, 요놈은 에이비의 제곱, 비씨의 제곱, 씨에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분자, 어, 요놈 분자를 먼저 한번 보면 여러분들 분자에 있는 요놈은 되게 유명한 거라서 꼭 외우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되게 중요한 겁니다, 이거. 그래서 에이비의 제곱, 비씨의 제곱, 그 다음에 씨에이의 제곱은 변형을 하게 되면 뭐가 되냐? 자, 에이비, 비씨, 씨에이. 한번 해드릴까요? A제곱, B제곱, C제곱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됐죠? 음. 아니면 뭐 X제곱, Y제곱, Z제곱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걔는 우리가 변형할 때 이거랑 똑같아요. 어, 됐죠? A 자리에 에이비, B 자리에 비씨, C 자리에 아, 씨에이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 자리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죠. 그죠? 요거 그대로 더했죠? 그러니까 요 놈은 그대로 갖다 더한 겁니다. 마이너스 두 배에, 그죠? 한 번만 해드릴게요. 두 개씩 곱했죠? 네, 두 개씩 곱했죠? 그래서 곱해보시면 A, B제곱 C. 자, 두 개씩 곱했죠? A, B, C제곱. 두 개씩 곱했죠? A제곱, 비씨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꼭 외워주세요, 여러분들. <laughs> 아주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 A, B, B, C, C, A의 제곱에 A, B, C가 공통인수이기 때문에 자, A, B, C로 묶어주시면 B 하나 남고요, C 하나 남고요, A 하나 남아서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요놈은 꼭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. 시험을 보, 어, 보셔야 되기 때문에. 자, 요놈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요. 자, 오, 이십오. 그 다음에 A, B, C 곱한 거 어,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요. 이가 있네요. 그 다음에 더한 거 얼마? 예, 사가 돼서 자, 이는 사, 사다 십육인가요? 십육 빼면 얼마다? 예, 분자는 구가 되겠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따라서 요 놈은 구가 되겠고, 자, A, B, C는 여기 있죠? 그래서 얼마? 제곱하면 사가 돼서 정답은 사분의 구다. 네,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아, A 빼기 B, B 빼기 C 값이 어, 주어진 상태에서 얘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일단 A 빼기 B, B 빼기 C가 있으니까 C 빼기 A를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뭘 구할 수 있다? 그죠? A 빼기 B, B 빼기 C가 있으니까 C 빼기 A를 구할 수 있다고요. 그래서 이 두 놈을 더해 보십시오. 그러면 A 빼기 C는 삼이 되기 때문에 물론 냅둬도 되는데 뭐 매너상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자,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이제 요 놈은 우리가 이제 변형이 가능하겠죠. 그래서 요 놈은 이제 변형이 바로 한번 쓸게요, 여러분들. 변형이 어떻게 되죠? 는 이분의 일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, b 마이너스 c의 제곱, c 마이너스 a의 제곱. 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중괄호를 안 쳤네요. 됐죠? 그래서 이분의 일에다가 자, a 빼기 b 제곱하면 십육, b 빼기 c 제곱하면 일, c 빼기 a는 마이너스 삼 제곱하면 구가 되죠. 그래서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흰색으로 냅둬도 됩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? 아, 이십육이 돼서 정답은 얼마다? 십삼이다. 네, 이렇게 해서 하나의 방법을 풀어봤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 뭐냐? 아, 이거 동그라미 일 다 했네. 네. 자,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, 자, 루트가 없죠, 여러분들. 예, 루트가 없어요. 그래서 루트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놈은 어, 루트 있어도 되긴 하는데요. 좀 불편해요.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어차피, 어, 어차피 <laughs> 왜 더듬지? 어차피 여기 있는 걸 다 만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 주시면 돼요. 아무거나 예를 들어도 되는데 저는 이제 겹치는 게 B이기 때문에 자, B라는 놈에다가 편의상 영을 루트로 가겠습니다. 어, A에다 영을 넣어도 되는데 뭐 중복된 게 어, 깔끔하게 그냥 B이기 때문에 그 B에다 영 집어넣으면 A는 사고요. 예를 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B에다 영 집어넣기 때문에 C는 일 되겠죠? 그래서 뭐 해주냐? 그러니까 대입해줍니다. 그냥 깔끔하게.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자, A제곱 십육, B제곱은 빵 안 쓸게요. 그다음 C제곱은 일이고요. A 곱하기 B 빵, B 곱하기 C 빵, C 곱하기 A는 사인데 빼라고 돼 있죠? 예, 뺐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면 여러분 십칠에서 사를 빼니까 얼마다? 십삼이다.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풀어볼 수도 있겠습니다. 됐죠?